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학년 9반 학생들입니다.
오늘은 공주 옷 꾸미기를 해볼 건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할 건데 오늘은 일단 컨셉이 비 오는 날입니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세요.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평택티비.
너네 말 좀 하고 있어봐. 말 좀 해. 재미없어 해.
비 오는 그런 컨셉이고요. 저희는 한강여중 2학년 9반입니다. 전 누구냐고요? 궁금하시면 좀 찾아오세요.
이거 조회수 1000만 가자. <laughs>
<laughs> 알고리즘.
얼굴 좀 타보자고.
손톱이 너무 안 예쁘시네요.
아, 어쩌라고요.
자, ASMR 하고 있어봐, ASMR.
손톱을.
아니, 어떡해.
너네가 이거 만지고 좀 있어봐.
역사 2학년 9반. 저거도 있어요, 저거. 예쁘시죠? 기대하세요.
야, 우산이 몸에 비해서 너무 작은데?
그니까 이거 해봐야. 이거 싫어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그리고 다음에는 칼림바 영상도 평택티비에 올릴 거니까요.
칼림보 영상 좋다.
평택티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2학년 9반 학생 맨 마지막 번호니까
그냥 너라는 걸 알려주는 거잖아.
궁금하시면 찾아오시고요.
이거는 근데 이거 모양이 좀 이상하게 생겼지 않아?
립스틱 아니야?
향수야?
아니 이게 가운데가
아니.
아.
아, 이거 이렇게 가려드릴게요.
진짜 썩었어, 애들.
아, 물 썩어.
아니, 이건, 아니, 공주야, 공주?
공주. 어.
너무 예쁘죠? 귀걸이까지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와.
근데 여러분들
꽃 아니야? 아니, 야, 귀가 없는데. <laughs>
귀걸이.
한강여중 학생들 중에서 체육 선생님 누구 좋아하시나요?
아, 진짜?
저는 그 쌤을 좋아합니다.
누군데요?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누군데요?
궁금하시면 찾아오세요.
찾아왔잖아요.
아, 이건 뭐야? 시계인가?
아니, 시계를 손에다가 해줘야지. 그치, 그치.
까.
역사 김태인 선생님 평택티비 구독, 좋아요 완전 개꿀잼. 그러면 오늘의 코디 완성.
자, 여러분도 밖에 이렇게 입고 나가보세요.
따라라라따
봤어, 봤어.
<laughs> 자체 효과음.
어, 얘가 보여줘.
따라라라라라. 아, 그리고 어제 올린 영상 여중에 단축생활 하루 있거든요. 그것도 꼭 봐주시면 거의 제 얼굴이 나오기 때문에 꼭 봐주세요. 평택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안녕.
얘는 니.